돈 되는 부동산 읽어주는 랜드멘토 티비입니다. 부산엑스포 무산, 이제 오늘 이제 이틀 지나는 삼 일차인데 저도 상당히 충격을 많이 받았습니다. 일 차 투표에서는 약간 뒤질 거지만은 이 차 투표하면은 희망이 있다. 근데 결과는 뭐 구십 표 차이. 여러분들 상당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대통령께서도 사과를 하고 이제 또 그렇지만은 부울경, 메가시티, 국토 균형 발전에 의한 또 이제 가덕도 신공항, 그리고 북항 재개발 문제, 그리고 부산, 산업은행 부산 이제 이전, 이 부분만큼은 이제 약속을 지키겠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기사를 한번 보면서 앞으로의 부산, 울산, 경남의 미래가 과연 어떻게 될 건지, 또 엑스포로 인한 어떤 또 우리가 투자자들은 또 준비를 해야 되는지를 한번 오늘 점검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대통령께서, 자, 여러분들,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렇게 대국민 사과를 했습니다. 국민께 죄송합니다 라고. 저희 부족이다. 그러면서 이제 사과를 하고, 예, 엑스포 유치는 실패를 했지만은 영남권 인프라 구축에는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 이런 이제 예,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에, 앞으로 어, 엑스포에 관련된 것하고의 연결되어 있는, 이제 결국은 이제 엑스포 사업과 연결되어 있는 것이 이제 가덕신공항, 그리고 제 북항의 제이 단계 사업, 그래서 또 이제 산업은행 유치, 또 그리고 이제 어, 진해 신항도 영향이 있을 것이고, 또 부울경을 연결하는 또 광역철도도 있을 것이고, 또 경부선 지하 사업도 연결될 거고요. 또 그 가덕도에서 또 이제 에, 뭡니까 지금 음, 어, 엑스포 개최하는 북항까지, 북항에서 또 오시리아 관광단지까지 가는 또 어, 부산행 급행철도 건설 약 이조 한 오천억 정도 되는 사업인데, 이런 것들은 상당히 차질이 있다. 그렇지만은 그 중에서 북항 이 단계와 가덕도 신공항과 산업은행 유치는 이제 차질 없이 진행하겠다. 막 이런 이제 어, 지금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이제 어, 사과를 하고 신공항 등 삼 대 과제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 삼 대 과제가 이제 아까 이야기했던 이제 대통령이 언급했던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어제 이제 이렇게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어, 삼 대 과제라는 게 이제 어, 어, 일 단계 사업, 이 단계 사업, 삼 단계 사업이 있는데, 요게 이제 삼 대 과제가 이제 추진한다 하는 이야기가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이제 가덕도 신공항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북항 이 단계 사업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산업은행을, 어, 이전하는 사업을 삼 다, 삼 대 사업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것들을 차질 없이 진행하겠다라고 이제 또, 어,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부산시는 그러면 이제 또 어떻게 했느냐. 부산시도 이제 입장을 밝혔는데, 가덕도 신공항을 북항 재개발 차질 없이 진행하겠다. 또 이제 박형준 또 시장은 또 이천삼십오 년도에 또 한번 재도전을 해보겠다. 뭐 이런 이제 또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예, 여기 이제 가, 가, 여기 거가대교인데, 거가대교하고 연결되어 있는 또 이제 부산시와 이제 거제도시를 연결하는 이제 이런 이제 거제도와 연결하는 또 이제 경상남도에서도 또 이제, 이제 입장을 남겼는데, 엑스포 무산에도 경상남도 가덕도 신공항 사업을 정상적으로 추진한다. 자, 내년 일월에 가덕도 쪽에 부지 조성을 이제 들어가고 이천이십구 년 개발 준비를 착착하고 이렇게 이제 계획을 가-, 가졌는데, 그러면 이제 경상남도는 이제 배후도시로 개발할 구상 용역을 마무리한다. 이렇게 이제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경상남도에서 예, 엑스포 유치 불가, 불가와 상관없이는 정상적으로 추진한다. 이렇게 이제 또, 어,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이제, 어, 내년 일월에 부지 조성하고 도로철도 기반시설에 대한 턴키 사업, 예, 설계, 시공, 고시, 뭐 발주로 오는 이십, 이천이십구 년 십이월에 개항할 목적으로 한다는 것을 차질 없이 준비를 해, 하겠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기사가 됐고요. 또 이제 경상남도에서, 경상남도는 부산시와 가덕도 신공항 보상 업무를 수탁을 받아서 최근 토지 보상 및 지장물 조사 용역하고 있고요. 또 어 피해, 어 피해 또 뭡니까? 어, 영향 조사를 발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속도감 있게 추진하고 있는데 이제 그것도 차질 없이 하겠다. 이제 이런 게 이제 그리고 이제 가덕도 공항으로 인한 배후도시 건설, 접근망, 교통망 확충도 빠르게 추진할 계획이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가지고, 어, 이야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제가 이제 그 피피티 자료를 보면서 한번 예, 이야기를 한번 드려야 되겠네요. 자, 결국은 예, 그 지금 이제 큰 사업들이 이렇게 보시면요. 어, 북항에 이제, 어, 엑스포를 개최를 하면은 가덕도의 신공항이 이렇게 이제 들어오고 이제, 이제 이천이십구 년도 말에 이제 개항을 하는 목표를 가지고, 그럼 오월 달에 이걸 사실 이제, 이제 이게 이제 육 개월 동안 하는 건데, 그렇게 이제 계획을 잡고, 또 여기 또 이제 거제 에어시티권 해가지고 장목 이제 이쪽에 또 이제 여기가 이제 배후도시로 또 뭐 한다. 또 여기 또 창원권역에는 또 진해 신항 있죠. 진해 신항. 진해 신항으로 인한 또 배후도시권으로 에어시티로 간다. 또 장유에는 율하 쪽에 또 김해권역 에어시티로 간다. 그게 이제 율하거든요. 율하. 예. 또 이제 요게 거제도에 이제 또 이제 요, 요 지역은 또 이 지역인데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십 킬로미터 반경 안에 이제 이런 사업들이 있는데, 이것들은 이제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차질이 불가피하지 않느냐, 이제 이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제 경상남도에서는 이 신항하고 진해 신항하고 거제의 장목권에 이제 에어시티권 이런 것들, 또 율하의 장, 장유 율하에 가는 이 에어시티권을 차질 없이 진행하겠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거제에서는 이렇게 어, 여기가 이제 경상남도는 이제 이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에 이제 장목하고 이 배우 거제, 거제권, 여기 창원 진해권, 여기가 이제 경남, 어, 김해권입니다. 김해권인데 이 세 개 사업을 차질 없이 어, 진행하겠다. 그러면 이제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과 이제 또 부산시와 또 이제 어, 우리가 지금 국힘과 또 그리고 이제 어, 민주당도 마찬가지로 지금 어, 가덕도 신항은 차질 없이 진행하도록 밀겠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진행이 어, 불가피하게 진행을 하겠다고 경상남도에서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경상남도에서는 여기 관련돼 있는 이제, 어, 이제 남부 내륙철도가 가덕도로 가는 문제, 또 이제 마산서 또 이제 오십팔 번 국도를 고속도로, 고속화도로 해서 통영까지 와 있는 고속도로를 또 이제 가덕도까지 연결하는 문제, 그렇죠. 이제 어, 철도가 이제 또 가덕도까지 가고 이제 이게 이제 동대구까지 가는 문제, 이런 것들이 이제 차질 없이 이제 진행한다 하는 그런 이제 사업이고, 가덕도는 또 이제 부산에서는 가덕도 공항을 이제 이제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눌차 쪽에 있는 그 이제 뭡니까 이런 이제 어, 에어시티, 에어시티 이제 이 부분, 또 이제 그러면 에어시티 지구, 해양산업지구, 그 다음에 항공물류지구 이런 것도 차질 없이 진행하겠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가덕도 신공항 건설법이 공단법이 국회 본회의 통과를 했거든요. 이게 이제 시월 육일 날 통과를 했습니다. 통과를 해가지고 지금 이제 어, 차질 없이 내년 이제 내년에 고시 일월에 내년 일 발주하고 내년 사월에 신공항 공단 설립을 하고 이천이십구 년도에 공사를 하겠다. 이게 특별법이거든요, 이게. 그리고 이제 이게 지금 보상 문제를 지금 경상남도 부산에 수탁을 해가지고 지금, 어, 보상에 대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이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제 차질이 생긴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가덕도 십 킬로미터 이제 창원 거제 배후지역 개발을 이제 이렇게 이제 하겠다 해가지고 여기 이제 그러면서 이제 이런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 어차피 또 그렇게 되면은 이제 큰 틀에 보면은 이제 큰 틀에 보면은 이제 여기에서 어, 부울경을 잇는, 부울경을 잇는 광역철도 이제 이런 사업들, 또 그다음에 경부선 지하 사업, 그다음에 부산의 급행철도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좀 차질이 있지 않느냐, 이제 이렇게 지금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앞으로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지켜보고 우리 랜드멘토와 같이 하면서 여러분들 어, 지켜보실 필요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내년에 이제 사월에 총선이 있는데, 총선에서는 어찌됐든 지금 민주당, 그 다음에 이제 또 지금 뭐 국회의원, 그리고 대통령, 그리고 모든 기재부라든지 정부가 제가 볼 때는 어, 가덕도 신공항이라든지 이런 사업을 차질 없이 하겠다라고 반드시 그럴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어, 예산까지 이제 바로 편성이 되고 이러면은 이제 쉽게 가지만은 예산이 바로 편성되지 않고 이제 법 자체를 질질질질 끌다 보면은 이제 또 아주 문제가 있지 않느냐. 그렇지만 이제 어, 대통령의 말씀대로 국토 균형 발전에 이제 영남권에 이제 부산이 초석이 돼서 대구에 이제 대구하고 그리고 부산, 경북권 이쪽에 이제 또 하나의 메가시티를 형성하면서 초대형 메가시티를 형성하면서 우리가 이제 신도시, 그렇죠. 이제 예를 들어서 수도권과 맞물, 어, 할 수 있는 이제 청년들이 수도권을 가지 않으면서 모든 이제 일자리 창출이 이루어지는 그런 초대형 메가시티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어, 대통령 그리고 어, 각 정당 그리고 각 시 지자체장 그리고 이제 상공 그리고 이제 이런 것, 이런 부분들이 최대한 협조를 해서 이런 사업이 차질 없도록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방송을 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